김씨 부인전의 김씨는 특별한 인물이었기에 소설 속 주인공으로 탄생한 것이 아니라 여전히 김씨 부인은 조선의 여성이란 점을 춘원 선생은 고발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성에 대한 각별한 애정과 동정심을 보였던 작가의 심성을 오롯이 느낄 수 있는 흥미로운 단편입니다. 김씨 부인전 시작합니다. 그는 무엇이라고 아명도 있었으나 그것은 그의 친정 친족이나 아는 이름이요, 또 호적상 이름도 있으나 그것은 아마 자기나 마음에 기억하고 있었는지 몰라도 그 자녀들도 들어보지 못하였을 것이다. 그는 삼남 이녀를 남기고 늙은 남편보다 먼저 세상을 떠났다. 그의 임종이 심히 아름다웠다 하여서 칭송이 있기 때문에 이 전기를 쓰게 된 것이다. 김씨 부인은 어떤 상인의 셋째 딸로 태어났다. 아들을 기다리던 집이었기 때문에 그의 탄생은 그 집에 환영되지 아니하였다. 벌써 나이 50이 넘은 그의 아버진 또 딸을 낳았다는 말을 듣고 담뱃대를 물고 <clears throat> 하고 돌아앉았고 그의 어머닌 울었다. 그 형들까지도 그가 나기 때문에 더욱 빛을 잃었다.
야, 이년들 보기 싫다. 저리 가거라.
그들의 아버진 밥상을 받았다가도 말 같은 딸들이 눈에 보이면 소리소리 질렀다. 그러면 딸들은 건넌방 구석에 들어가 숨었다. 갓난 그만이 이런 줄도 모르고 보채다가는 볼기짝을 손자국이 나도록 얻어맞았다. 김씨 부인의 형들은 하나씩 하나씩 시집을 갔다. 하난 벼슬하는 집에 가고 둘째는 아무것도 아니하는 부잣집에 갔다. 시집을 간 뒤에는 집에 오더라도 아버지를 무서워하지 아니하였다. 두 형이 시집을 가고 김씨 부인이 혼자 남게 된 때에는 부모의 귀염도 받을 상 싶건만은 아들 하나도 없는 집에 계집애 하나만 있는 것이 청승맞게도 보여서 그 아버진 가끔 양미간을 찌푸렸다. 김씨 부인의 어머니도 벌써 나이가 50이 가까워서 다시 성퇴할 것 같지 아니하게 될 때에 그의 아버진 딴 계집을 보아 다니는 모양이었다.
그게 무슨 행세요? 그럼 대를 끊으란 말이야?
김씨 부인은 안방에서 그 부모가 이런 말다툼을 하는 것을 가끔 들었고 또 어머니가 계집애를 내세워 아버지의 뒤를 밟게 하는 것도 보았다. 그러나 남편의 외도를 아내론 막을 길이 없는 것 같았다. 남편의 염탐꾼으로 내세웠던 계집애가 남편과 하나의 된 줄을 안 그의 어머닌 죽는다고 야단을 하였다. 이러는 동안에 큰형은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 시집에서 쫓겨왔다. 이것이 더욱 그 아버지를 괴롭게 하여서 더욱 주색의 길에 나서게 하였다. 젊어서부터 근검하여서 자주성가한 그의 아버지가 늦바람이 난 것이었다.
김씨 부인은 그것이 무엇인지를 알만한 나이가 되었다. 의외에도 그 어머니 50이 다 되어서 성태를 하였다. 어머니가 아들이나 낳았으면. 김씨 부인은 어린 마음에 이렇게 빌고 있었다. 그 어머니가 성태한 것을 보고는 아버지의 태도가 돌연히 변하여서 밤에 밖에 나가는 일을 중지하였다. 집안은 다시 활락하게 되었다. 어머닌 절엘 다니고 무당집엘 다녔다. 아버진 산수를 돌아보기 시작하여서 그 무후한 삼촌의 산수에까지 성물을 하였다. 딸들도 귀염을 받았다. 하지만 어머닌 또 딸을 낳았다. 환영받지 아니하는 생명이 무엇하러 또 이 집에 들어왔는고. 김씨 부인은 울었다. 그 어머닌 미역국밥을 아니 먹는다고 버티었다. 하지만 이제는 마지막이었다. 더 나을 수는 없는 것이었다. 김씨 부인도 시집갈 나이가 되었다. 그는 여러 형제들 중에 가장 얼굴도 어여쁘고 얌전하였다. 학교에 보낼 리도 없지만은 재주가 좋아서 한글을 혼자 깨트리고 아버지 몰래 책도 읽었다. 침선도 잘하고 모든 것이 알뜰하였다. 청혼하는 데도 있었다. 그러나 소금장이와 무당의 말이 그는 초치에 시집을 가면 과부가 될 것이란 것과 북쪽 수성 가진 사람에게 시집을 보내어야 한다는 말을 하였기 때문에 좋은 혼초를 다 물리치고 북방 수성 가진 호랍을 구한 것이었다. 그러한 결과로 그는 홍이란 어떤 장목전 하는 사람에게로 시집을 갔다. 나이는 15년인가 틀렸다. 18살인 처녀, 40이 훌쩍 넘은 호라비에게 시집을 간다는 것은 결코 기쁜 일은 아니었다. 그러나 김씨 부인은 혼자 울었을 뿐이요 한마디 항의도 한 일이 없었다. 시집을 가보니 구지레한 헌 문짝과 석가래와 널쪽과 기와장과 이런 것들이 앞을 쾅 막고 집이란 것도 친정집에는 비길 수도 없이 적고 더러웠다. 오래 호라비 살림을 했기 때문에 더욱 그런지 몰랐다. 전실의 세간은 새색시의 눈에 아니 뜨이도록 치워버렸으나 전실아이 사남매는 치워버릴 도리가 없는 것이었다. 큰애는 아들인데 15살이나 되어서 벌써 중학생이니 김씨 부인에게는 동생이나 마찬가지요. 다음으론 딸인데 12살, 그 다음은 또 딸인데 8살, 그 다음은 3살 먹은 아들이었다.
김씨 부인은 시집가는 날부터 을씨년 같았다. 첫날 밤은 그렇지 아니하였으나 이튿날부터 젖먹이를 옆에 누이고 잤다. 친정에서 천덕이 동생을 보아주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젖먹이 돌보기는 그다지 힘들지 아니하였으나 큰아이들이 말썽이었다. 첫째로 큰아이들이 어머니라고 부르지를 아니하였고 셋이 한데로 몰려서 이 젊은 계모를 적으로 삼는 것만 같았다. 그래도 김씨 부인은 곧잘 네 아이를 거두었다. 이래 30년에 김씨 부인은 전실소생 네 아이를 다 길러서 성취를 시켰다. 그리고 손주 새끼도 다섯이나 업어서 길렀고 제 소생도 넷이나 낳아서 길렀다. 아이고 묻어네 하는 칭찬을 받아온 김씨 부인은 바짝 말라버렸다. 이 가난한 사람 많이 사는 우대에서는 드물게 보는 미인으로 얼굴 잘나고 몸매나고 재주 있고 한다던 그도 40이 얼마 넘지 아니하여서는 아주 노파처럼 바스러지고 말았다. 전실 아이들을 다 시집 장가를 보내고 나서 그의 남편은 그를 편안히 하려고 전실 아들을 따로 내고 제 소생 네 남매만 데리고 장목전 집에서 새 집을 하나 장만하고 떠났다. 이제 좀 편히 살아봅시다. 남편은 이런 말로 바짝 마른 아내를 위로하였다. 김씨 부인은 머리에 기름도 발라보고 비단 옷도 입어보았다. 분도 발라보았다. 그러나 늙고 마른 뒤라 아무런 짓을 하여도 쓸데없었다. 게다가 김씨 부인은 큰 타격을 받았다. 그것은 김씨 부인이 자기는 일생을 고생으로 지냈으니 딸이나 한번 실컷 잘 살게 해본다고 전문학교 공부까지 시킨 딸이 졸업과 혼인을 앞두고 죽어버린 것이다. 이 딸이 죽은 뒤로부터 김씨 부인은 아주 귀신같이 되어버렸다. 몸은 더욱 마르고 마음은 더욱 어두워졌다. 별로 처각을 한 것도 없는데 하고 그는 애통하였다. 옆에서 보기에 그는 딸의 뒤를 따라서 죽을 것만 같았다. 그러나 사람에겐 있는 재주가 있다. 딸이 죽은 지 5, 6년이 지나니 김씨 부인의 얼굴엔 다시 웃음이 떠도는 때도 있게 되고 또 살도 약간 붙는 것 같았다. 늦게 낳은 두 아들 한 딸도 다들 자라서 소학교에 다니게 되었다. 이 집엔 또 한 번 봄이 오는 것 같았다. 앞으로 15년만 더 살고 죽으면 저것들이 다 성취하는 것을 보겠지. <laughs> 김씨 부인은 이런 소리를 하고는 웃었다. 형제들과 아는 사람들도 다 진정으로 다행하게 여겼다.
그러던 것이 지난 겨울에 김씨 부인이 감기 모양으로 앓기를 시작하였다. 봄이 되어도 낫지 아니하였다. 그러나 필경은 그것이 오늘날 의학으론 나을 수 없는 폐육종이란 것이 판명되었다. 김씨 부인이 죽기 사흘 전에 그 남편이 비로소
당신은 살아나지 못하오. 폐육종이래.
이렇게 선언하였다. 이 말을 듣고 김씨 부인은 울었으나 곧 마음을 잡았다.
당신이 끝까지 내게 끔찍히 해주셨으니 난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어요. 아이들이 성취하는 것을 못 보고 죽는 것이 유한이지만 당신 앞에서 죽어서 당신 손에 묻히는 것이 오죽 좋은 일이요.
김씨 부인은 이런 말을 하였다. 죽는 날 아침에 김씨 부인은
나는 오늘 아침 한나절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을 불렀어요. 그렇지만 저승이 있는지 없는지 누가 가보았나요?
이런 말도 하였다. 그날 밤이었다. 5월 단월 며칠 아니 남긴 비오는 날 밤이었다. 그 비는 온 천하가 오래 기다리던 비였다. 김씨 부인은 늙은 남편의 손을 잡은 채로 세상을 떠났다. 병으로 누운 반년 동안에 김씨 부인의 마음은 거울같이 맑아진 듯하였다. 양같이 순하고 어린애같이 착하게 되었다. 더구나 임종전 4, 5일간은 성인이라고 할 만큼 깨끗하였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오직 감사와 만족뿐이었다.
도무지 시체가 무섭질 않어.
김씨 부인 죽어서 5일장을 지내는 동안에 조상온 사람들은 다 이렇게 말하였다. 김씨 부인이 길러낸 전실아들과 며느리와 딸들과 손녀들이 모두 거상을 입고 울었다. 김씨 소생인 자녀들은 아직도 상제 노릇할 나이가 아니었다.
그이가 언제 도를 닦았을까?
장례날 이런 말이 났다.
전실자식 사남매를 길러내는 동안이 수도생활이여든.
어떤 사람이 이렇게 대답하였다. 다들 진심으로 그 말에 고개를 끄덕끄덕 하였다.